자비스. 제가 주먹밥을 먹다가 파스타 레시피를 발견했어요. 바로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Let's go. 들어가, 들어가. 쪽파. 앙. 쪽파는 많을수록 맛있어요. 안돼. 와우. 어? 뭐야? 마늘은 한 4개 정도? 얍! 여기서 꿀팁. 마요네즈랑 김이 파스타에 진짜 잘 어울려요. 약불로 볶아주세요. 마요네즈가 진짜 잘 타요. Fucking good. 매콤하게 여기에 면, 같이 끓이면서 전분을 뽑아주세요. 중간에 간을 한번 보고 짜다 싶으면은 맹물을 넣어주세요. 이렇게 소스가 다 쫄았으면 여기에 설탕을 한 꼬집, 와, 김이 미쳤다. 참기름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It's fucking good.